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백팔십 도 바꿔줄 다섯 가지 성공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 나은 삶을 향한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짐 콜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표는 꿈의 날개를 달아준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SMART 목표 설정법 다들 아시죠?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 있고 시간 제한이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큰 목표가 있다면 작게 쪼개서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두 번째 습관은 시간 관리입니다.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 누구나 알고 있지만 제대로 실천하는 사람은 드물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소중한 것 먼저 하기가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집중하세요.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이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낭비하지 마세요. 세 번째 습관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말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성공의 씨앗이다. 긍정적인 마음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도전을 즐기게 해줍니다. 매일 아침 긍정적인 다짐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네 번째 습관은 자기 개발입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멈추지 않습니다. 독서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는 자세를 가지세요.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움은 빛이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좋은 인간관계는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호 이익을 추구하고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시너지를 활용하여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만들어가세요. 스티븐 코비는 상호 이익을 추구하라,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를 강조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성공 습관을 알아봤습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 효율적인 시간 관리, 긍정적인 마음가짐, 꾸준한 자기 개발, 그리고 좋은 인간관계. 이 다섯 가지 습관을 실천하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변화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성공적인 삶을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